곳을 향하여 조찬 기도 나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제 우리 염춘자 목사님 봉헌 예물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참으로 저희들을 많고 많은 백성 중에서 특별히 뽑아주시고 불러주시고 귀한 자리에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신 거 너무나도 감사를 올리옵나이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드린 물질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는 힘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세워지게 하시고 영광 돌리는 물질이 될 수 있도록 축복된 물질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각자의 믿음의 분량대로 심었사오니 심은 것을 반드시 거두시는 하나님, 천배 만배로 거둬주시고 열매 맺는 물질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들 위에 교회마다 축복하여 주옵시고 넘치는 축복으로 흔들어 부어주셔서 마음껏 봉헌하고 하나님 앞에 물질 드리고 기뻐하는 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가정마다 교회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아버지 나오지 못한 우리 목사님이서 저는 마음이 아픕니다. 그분들 다음에 나와서 건강 주셔서 예배드리게 하여 주옵시고 세우신 임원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심은 대로 거둔다고 하셨사오니 오늘날까지 헌신하고 봉사하고 귀한 임원들 목사님들 수고했는데 하나님께서 돌아보시고 축복하시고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종의 눈물로 기도합니다. 우리 조찬 기도회가 날로 날로 부흥되게 하여 주옵시고 임원들을 통하여 회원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큰 믿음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할 수 있도록 큰 은혜의 축복이 쏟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부족한 여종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면서 기도 올렸습나이다.